자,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버튼 찾기를 할 거예요. 오늘도 도와줄 별땡이에요. 하자. 일 단계 숲.
뭐야, 너무 뻔한데? 발견. 있을 리가 없어. 그림?
안녕하세요.
음, 그딴 거 없어.
어? 아니, 전기세가?
위로 올라가. 이거 맞는 거 같은데? 맞는 거 같은데, 그딴 건 없어.
그딴 거 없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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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찾았다.
어?
아, 여기 있었어.
어? 아, 이거 캐는 거였네.
자, 다음 스테이지. 어?
어라?
여기 뭐 없는데, 돌아가.
다 찾아봐야 돼.
어, 찾았다. 아닌가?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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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봐봐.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를 계란을 더 빠르게 빨리 노래가 빠져버리는 내 박자 리듬을 계란 멜비트를 쪼개.
오케이.
어, 뭐야?
아, 뭐야. 벌써 찾았잖아. 싱겁잖아. 어? 어? 네더 블럭.
여기는 다이아 블럭에만 설치하는 거라고 돼.
일단 여기도, 이것도 열고, 열고, 열고. 어? 아, 내, 내 인벤토리에 금불 버튼이 들어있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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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설치.
얘, 뭐 어쨌든. 에.
저, 저, 저기요, 발견했어요. 나무 버튼.
어디요?
여기요. 저기요, 이걸 못, 왜 못 봤어요?
어, 이거 못, 못 봤는데? 근데 여기 와서
어? 아, 진짜 못 해먹겠어, 이거 사다리 회오리.
어, 야, 이거 맵, 맵 탈출하라고 만들어둔 건가? 어?
응?
야, 찾았다.
발견?
어, 뭐야? 야, 개쌉 고생시키는구나, 이제부터. 아, 이제 막 누르지 말라 이거지.
발견!
어?
여기.
어.
왼쪽, 왼쪽을 보세요.
뭐야? 자, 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
바이.